오늘은 더덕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더덕을 어떻게 까냐면 한번 보세요. 물 딱 씻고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양쪽 꼬다리를 딱 잘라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놔요. 놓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지금 더덕이 이거 자른 지 한 10분 됐나? 이 하얀 거 보이죠? 하얀 거. 이씨, 이게 이렇게 안 보여? 초점이 안 되네. 초점이 안 돼. 이게 사포닌, 사포닌. 사포닌 성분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죠? 지금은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지금 약간 살짝 얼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. 이렇게 이 사포닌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초점이 잘 안 맞죠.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따가 또 한번 사포닌이 얼마큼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더덕은 이렇게 한 다음에 영상 보면, 다른 영상 보면 뭐 삶아서 뭐 이걸 돌돌 말, 이거 아유 못해요, 못해. 이렇게 까가지고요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더덕을 뭐 살짝 삶아가지고 껍데기를 돌리면 잘 까진다. 그거. <laughs> 네, 잠시만요. 네. 주문이 들어와서 일하는 시간에 이렇게 해서 여기 한 4, 5년 된 것 같아요. 4년? 이렇게. 더덕은 저도 몰랐는데 암놈과 순놈이 있답니다. 암놈과 순놈. 순놈은 이런 거, 이런 거. 은행도 암수가 있듯이 더덕도 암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 놓고 나중에 다시 한번 물로 한번 싹 깨끗이 닦아서 말려주면 됩니다. 물기 빼주면 깨끗한 더덕이 됩니다. 더덕 까는 법은 뭐 요즘에는 뭐 대형 뭐 기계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가정에서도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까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껍질은 또 씻어 가지고 말려서 버리지 말고 말려 가지고 차로 끓여 먹어도 참 좋습니다. 버릴 게 없어요. 버릴 게.
여기 보세요. 지금 여기 또 조금씩 조금씩. 아, 이게 초점이 또 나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네. 이게 초점이 안 잡혀. 이게 사포닌 서서히 나옵니다. 이게 흘러요. 그죠? 네. 이렇게 이게 흐릅니다. 끈적끈적. 더덕은 몸에 진짜 좋습니다. 저는 이제 더덕 껍질만 먹어서도 역류성 식도염도 많이 고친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일단 이걸 먹어보니까 역류성 식도염하고 일단은 피로에도 되게 좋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무침이나 그런 걸 안 해더라도 꼭 좋은 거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, 그러니까 껍질을 닦아서 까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끓여서 먹어도 아주 참 좋습니다. 이게 또 먹고 나서 이거는 이제 섬유질이 많으니까, 식이섬유가 많아서 여자 변비한테도 좋고 나쁘지 않겠죠, 아무래도. 뿌리식물이라 농약 성분도 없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 산에서 야생은 아니지만 자연산은 아닌데 장뇌삼처럼 산에서 씨 뿌려서 된 거기 때문에 밭 더덕하고는 또 다릅니다. 이게 밭더덕이랑. 아무튼 더덕 까는 남자가 오늘 처음으로 더덕 까는 방법을 올려봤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구독, 좋아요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